자, 우리 전소미 씨께서 아까 도착을 하셔서 좀 기다리고 계셨는데요. 자, 또 퀴즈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좀 선물도 나눠드렸고요. beanpole 스포츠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우리 beanpole 스포츠의 모델이 박성호 씨와 또 전소미 씨 두 분이 계신데요. 그 중에서 오늘 전소미 씨의 팬사인회 바로 여러 앞에 계신 팬들과 함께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곧 전소미 씨가 올라오십니다. 자, 우리 전소미 씨가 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한번 모시겠습니다. 네. 자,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또 기다려 주셨어요. 그래서 간단하게 좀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소미 씨 안녕하세요.
저희 여기 죄송한데 조금씩만 뒤로 좀.
자, 여러분들 지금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
죄송합니다. 라인 조금. 감사합니다.
지금 스피커가 살짝 크고 천천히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네. 자, 먼저 솔로 활동으로 정말 정신없이 바쁜 한 해를 보내셨어요. 그래서 많은 응원을 해준 이 앞에 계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마이크.
이쪽으로 한번 와주실까요? 네네.
안녕하세요, 소미입니다.
네.
반갑고요. 마이크가 좀 아쉽네요. 하지만 네, 오늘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요.
네.
솔로 활동 많이 응원해 주시고 Birthday 많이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마이크 상태가 조금 안 좋아도 할 테니까요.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팬분들께서 굉장한 지지와 또 응원을 보내주시고요.
네.
전소미 씨는 또 팬분에게 굉장히 많은 활력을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서로 상부상조하는 그런 관계가 굉장히 보기 좋아요. 이번에 출시된 beanpole 스포츠 올라운더 플리스와 굉장히 매우 잘 어울린다는 또 그런 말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어저께도 제가 SNS를 잠깐 봤는데 부산에서 서울 오실 때 또 beanpole 제품을 입고 계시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굉장히 예쁘다, 잘 어울리다라는 또 생각이 좀 들었어요. 평소에 이 beanpole 제품을 많이 입으시는 편인가요? 어떤 부분 좀 마음에 드세요?
솔직히 처음에는 아, 이거를 내가 잘 어울릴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beanpole 스포츠 모델이 되고 나서부터 좀 자주자주 입기 시작했는데 정말로 입기 시작하기 전에 조금 망설일 뿐이지 입고 나면은 계속 입을 수 있을 만큼 예쁘고 편하고 핏이 되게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 이후로 저는 착용하고 자주 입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자, 정말 전소미 씨께서 요즘 많이 beanpole 스포츠를 또 입어주시는 거 항상 SNS에 노출이 되고 있는데요. 이번 다음 질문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. 딱 봐도 옷이 정말 예쁘고 또 트렌드한데 따뜻하기까지 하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일단은 이건 좀 제 사적인 좀 질문인데요. 최근에 대학 수학 능력 시험 치르셨어요.
네.
맞죠? 저도 뉴스에서 좀 기사를 봤어요.
대학 수학 시험을 응시했다는 거는 곧 성인이 된다는 의미잖아요. 저도 성인이 됐을 때 굉장히 뭐 자유로움 그리고 또 해방감 뭐 이런 거를 많이 느꼈었어요. 그래서 이 성인이 된다는 그 기분이 좀 어떠신지 좀 듣고 싶어요.
저는 사실
네네.
네.
네. 네. 성인이 된다는 게, 요걸로 한번 해보시죠. 네, 제가 요걸로 드릴게요.
사실 성인이 된다는 게 많이 떨리고 설레이는 그런 거잖아요. 하지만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. 미성년자가 아닌 이제 성인으로 좀 해야 한다는 게 좀 아쉬운 면이 있어서 성인이 되기 전에 미성년자를 아주 끝까지 즐기려고 합니다.
아직 를 끝까지 즐기셨어요. 걸로 갈게요. 네. 마이크 상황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고요. 성인이 된다는 새로운 경험을 하는 정말 모두에게 설레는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남은 10년 시간 정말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전소미 씨와 짧은 인터뷰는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. 앞에 계신 팬들과 함께 사인회를 좀 진행을 해봅니다. 괜찮겠죠?
어,
네, 기대된다고 말씀해 주셨고요. 자, 그럼 이제 전소미 씨를 테이블로 좀 안내를 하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과 함께 기다리시던 팬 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강훈아, 그 앞에서부터 5명씩.
네. 자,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팬 사인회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가지 정황.